뒤에서도 존나 쏘네.
일단 일 번에선 뛰진 않아.
아오.
아,
폭 깔 것 같았는데.
야, 거기, 어, 밑으로 갔나 보다. 안 보인다. 머리 한 대.
아우.
난 내 뒤에서 차 온다.
걔, 걔 잡았고.
야, 뒤에 비알디엠도
어, 나이스.
아, 저 진짜 비알디엠이네.
온다.
쟤도 잡았고.
나이스.
오케이.
태형 앞에 나무 뒤, 나무 뒤에도 있어. 나무 뒤에 하나?
오, 비알디엠.
차 뒤에 하나 있어?
나이스.
뒤에 비알디엠 있다. 오케이, 한 명 기절 뒤에.
일단 비알디엠 섰는데 내렸어?
어, 나이스.
바보네.
태형 나, 어, 태형 나이스.
내렸어?
한명 나무 뒤.
오케이, 내린 애 두 대. 이 바위 뒤. 내린 애 삼 번. 뛴다.
나이스.
눕혔고.
오케이.
야, 야, 태형이 미쳤다.
비알디엠 밖으로 왔고. 비알디엠
힘이 없어.
내렸다.
한 명.
연막 여기도 있고.
위에서 올 것 같거든?
응. 어, 차.
오, 나이스.
오케이, 하나 기절.
나이스. 나무 뒤.
어?
오케이.
와, 뭐야?
나이스.
야,
나왔다.
이거 위에는 근데 우리 할 수 있는 게 없어.
괜찮아, 괜찮아.
이거 쟤네 밑에, 밑에 실컷 하는 동안 각 바꿔야겠다.
위에 한 놈 남았어.
아이고, 안 된다.
비알디엠이 확실히 피가 없긴 했다. 근데 제 밑에 애들 원이 너무 좋긴 해.
한 대 맞침.
오케이.
어, 맞아.
이돌.
길리니까 삼 쪽일 거고.
응.
거기 최소 둘.
내려간다.
길리 그대로.
어, 아이고.
오케이.
오케이.
나이스. 여섯 명. 이 대 삼 대 일인가?
하나 거기, 거기 하나 있었어.
뭐가 기절이야? 길리야? 뭐야?
길리.
길리 말고 길리 아래쪽도 하나 내려왔어.
어, 알아, 알아.
응.
살리러 갔을 거야.
돌, 오케이.
나이스,
돌에 둘 더 있다. 나이스. 돌에 하나 더.
아우! 다 컷!
나이스. 오!
나이스.
지렸고. 하나 남았어.
응.
미쳤다.
아까 그 위에 있던 팀.
뭔데?
미쳤다, 미쳤다.
아, 폭을 못 먹은 게 좀 아쉽네.
야, 야, 차인석 빨리 뭐 해봐봐.
열어봐, 진짜.
엠지 쓰리 장전 중이야.
나 정확한 적 위치 기억 안 나?
어, 지금 친구 오른쪽.
아, 뭐야.
어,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?
왜?
졌다, 이거.
음. 아, 아깝다.
아,
아깝다.
개핀데.
너무 아깝다.
아, 오늘 콩만 두 번이야?
아깝다.
아,
여기 삼뚝에 조끼 하나 있어.
어, 내가 삼독 하나 더 넣어놨어.
조끼 먹을 사람 뭐.
소리 난다.
첫 소리.
한번 싸우자, 그냥. 어, 가라.
존나 멀리 쬐고.
여기 에이알 제동기.
우리 뒤에서 온다? 한번 눕혔고.
나이스. 음. 한 명 여기. 음. 근데 왼쪽에도 있는 것 같아.
킬 뺏겼다. 여기도 있네.
음. 주변에 두 팀 있어.
독한데. 우리 바로 앞에. 한 명 잡았고.
나이스.
이게 절이야?
차 기절, 차. 아, 뒤에서 맞았다. 연막 하대. 안 되겠다.
타이밍 중.
기절시켰어?
오케이.
여기 바위 붙인다.
오케이.
오케이.
차 뭐야?
첫 소리 옆에.
아, 아까 기절시킨 거 살려나?
내가 잡은 애도 살렸나 본데?
살린 것 같아.
어, 총소리 난다.
어?
이거 차 가져올게.
뭐야, 킬 올라왔네.
죽었네. 음.
나이스.
끝까지 아까 뒤로 뛰었던 애 있으니까.
이번 핑 바위 둘.
음, 알고 있어. 거의 더 지나갔어.
그럼 여기 뒤에도 연막. 차 한 대 밖에. 오케이.
저 어떻게 바위인데, 바위인 것 같은데?
아, 킬 뺏겼다.
아비.
여기 돌?
뒤에 돌?
그 돌에 아직도 남아있어?
응.
음.
사 번 핑 돌.
나 원 좋아?
아, 저거, 사, 오케이. 나도 원 좋고.
뭐야, 킬 또 뺏겼노? 씨발.
나도 뺏긴 듯.
어, 드링크 좀 남아?
와, 씨, 여기 왔다.
드링크 하나.
어.
아이고.
여기 봐주고 있었는데.
어디까지 온 거야?
사 번? 아까 걔 있던데. 쟤
아,
아이고.
안 빠졌네.
저걸 근데 살리러 갈 수가 있나?
아, 어, 저,
어, 뭐, 오면 살릴 순 있는데, 지금 이, 사, 음, 쟤네가 빠지고 있다. 사 번 다 빠졌어.
그냥 차 타고 가봐, 그러면.
오케이.
내 위에서 볼 테니까.
오케이.
사 번이 다 빠졌으니까, 저기 옆에 한 명 뛰고 있다.
한 대. 한 대 쳤어.
아이고. 아니, 지-
뭐,
잠시 못 봐줘. 일단 일
오케이.
요 뒤에.
번에 한 대 쳐놨어.
사 번, 야, 사 번 뒤에 한
오케이, 오케이.
이 돌 위에.
명 남아있다.
오케이.
어, 지금 나 초록색 까지는 거 보고 가야 돼.
아직 안 써, 아직 안 써.
응.
빠진다.
뛴다.
연막 안에 들어갔어.
오케이. 나이스.
오케이, 잡았어. 연막 잡았어.
와, 나 연막 하나 되나? 아이고.
아이고야. 아이.
아, 이거 너 도는 판단 나쁘지 않을 듯?
응. 내 쪽으로 한 명 돈다.
어, 왼쪽으로 돈다. 아,
예비.
아, 그로자였지.
왼쪽, 차 쪽. 아이고.
여기 엄폐가 아무것도 없네, 근데.
아이고.
아, 이거.